크게 잘라요.
아, 두껍게?
예. 이거 좀 얼어갖고 얘가 냉장고 세갖고. 예. 이렇게 해봤자 저희는 후지 해봤자 후지 이렇게 해봤자 만 원밖에 안 나오거든요. 한 팔천 원? 구천 원? 이때가 제일 좋, 좋대요. 후지. 한 이 정도 썰면은 한 팔천 원 될 것 같은데? 칠천 원 되네. 칠, 팔천 원 이렇게 좋아요. 만 원 넘으면 잘 안 사가더라고요. 얼어갖고 이게 딱 좋다. 안 좋구나. 육천 원? 잘 안 돼요. 얼어갖고. 이 정도, 이 정도면 기계로 썰어야 돼. 육천 원? 싸죠? 이렇게, 이렇게 해도 육천 원밖에 안 나오는데. 땡땡 얼어. 안 써.